이 제자의 길을 가다 보니까 일에 치여서 그런지 흑화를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엠비티아이가 T로 바뀌었고 공감이 이제 너무 안 돼요. 네, 안녕하세요. 경기도 화성에서 신령님 모시고 있는 무당 장호암 연도령입니다. 반갑습니다. mbti 흥미로운 주제인데, 저는 엠비티아이를 과하게 신뢰하지는 않는데 얼추 맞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신점과 조금 다른 점은, 신점은 그때그때마다 뭐 환경이 달라지면 점수 다르게 그렇게 나오는데, 엠비티아이는 고유한 어떤 성향이라기보다는 큰 사건이 생기면 그거에 따라 또 바뀔 수 있는 부분이 많다고 생각을 해요. 팔자나 뭐 아니면 사주처럼 일정하게 좀 가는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하고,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제자가 되기 전에 엠비티아이랑 제자가 되고 난 후에 엠비티아이가 달라졌는데, 상황과 환경에 의해서 엠비티아이가 달라진다고 생각을 해요. 제가 원래 이엔에프피였어요. 정말 노는 거 좋아하고 말도 많이 하고 또 공감 능력도 굉장히 뛰어났던 사람인데, 신령님을 모시게 되면서 또 엠비티아이가 전혀 달라지더라고요. 원래 막 나서는 것도 좋아하고 말하는 것도 좋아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엠비티아이가 완전 I예요. I가 막 구십 뭐 몇 프로 이렇게까지 나오는데, 항상 갇혀 지내고 밖에 나갈 일도 별로 없고, 그러니까 환경에 따라서 또 I로 바뀐 것 같고, N은 원래 상상력이 풍부했고 무당은 보통은 N이 많다고 생각을 해요. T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정말 눈물도 많고 공감도 정말 잘했던 사람인데, 이 제자의 길을 가다 보니까 일에 치여서 그런지 흑화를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엠비티아이가 T로 바뀌었고 공감이 이제 너무 안 돼요. 점사를 보러 와도 처음에는 앞에 사람이 막 울고 이러면 나도 같이 막 눈물 나고 너무 불쌍하고 측은지심이 들고 이랬었는데, 점점 제자의 길이 하루 이틀 가니까 신령님과 가까워져서 그런지 공감이라기보다는 뭔가 해결책을 알려주고 싶고 언제 풀린다 딱 알려주고 싶은 거예요. 점점 눈물은 메마르고 좀 말은 또 직설적으로 거칠게 나가는 것 같아서, 점사 후기도 보면 정말 잘 맞추는데 공감을 너무 못한다, 뭐 위로받고 싶은 사람은 가지 마라, 뭐 이런 말까지 써져 있더라고요. 이렇게 좀 큰 사건이나 뭐 환경이 바뀌면서 엠비티아이는 많이 달라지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